다시 내가 왔소. 중간에 저장을 어떻게 하더라? 혹시 그 중간에 자동 저장 말고 어, 다르게 저장할 수 있는 방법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플스포가 좋긴 좋지. 근데 엑스박스 원도 내가 뭐 이 게임 하다가 빡쳐서 그렇지 기계 자체는 괜찮아. 조용한 거는 괜찮아. 뭔가 좀 등치가 커가지고 안정감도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딱 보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발열이 좀 적어. 플스포 같은 경우는 약간 발열이 있는데 좀 작게 만들어서, 얘는 이렇게 플스포보다 두께하고 이게 한 전체 한 일 점 오 배 정도 크기 때문에, 그리고 팬이 엄청 큰 게 달려있거든. 어, 거미야 고맙다. 버퍼가 심한 거는 나한테 어떻게 해도 소용이 없다. 그건 전부 아프리카 탓이야. 나갔다 들어오거나 아니면 조금 기다리면 괜찮아질걸? 모든 게 아프리카 때문이다. 맞아, 요즘에 할 게임이 없어. 올해 한, 한 여름 방학 그때 시즌부터 시작해서 이제 게임들이 나오겠지. 젠장. 이 복장이라니.
I gotta find a way out of this city. We're all gonna die.
아, 이 복장이라니.
Shit.
음, 나 이거 적응이 안 돼, 이거. 아, 내가 왜 이 복장을 입혀놨을까?
Wonder if anybody's in there.
내가 왜 이 복장을 입혀놨단 말인가? 아, 후회. 이제 후회해도 늦었어.
Don't know why the hell I volunteered for this.
Gotta be food around here somewhere.
일단 가자. 체력을 먼저 채워야 되지. 다섯 시간 십, 어, 오 일, 그래가 five day 십육 hour 하, 하, 에이씨, 역시 영어는 어려워.
More than that. Oh, that's better.
일단 먹을 거 두 개 먹고. 아, 걸어다닐 때마다 이거 소리 나는 것도 짜증나.
Gonna have to bust that thing down.
아.
Wasn't too hard.
알비, inventory, 알에스, to select item. 오케이. Drop, 밑으로 drop. 좋아.
Crap. They really don't want me to get in there.
무기 안 들어도 싸움 잘해. Y, 강공격, 강공격, 강공격. 나 지금 무기 없니?
Hello? Anybody here?
아, Y를 길게 누르는 거랑 Y를 이렇게 누르는 거랑 틀리고 X를 이렇게 누르는 거랑 X를 길게 누르는 거랑 똑같아.
There's something in there.
홍방장님, 여친 소개해 줄까요? 너 임마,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여친을 소개해줘. 그 네가 소개해주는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 또 어디서 또 세클럽 같은 데서 또 한 명 꼬셨냐? 어? 카톡으로 또 어디 꼬셨어? 그리고 한 가지, 정신 제대로 박힌 사람은 나 만나면 안 된다. 정신 제대로 박힌 여자가 날 만나선 안 돼. 자, 나갈 길을 찾으십시오. 얘가 지금 여기 왜 있는지도 모르고 왜 여기 와서 깨어났는지도 모르지. 어우, 시끄러워. 이 더러운 것들. 플스 좋아하는 여자인 나 게임하는 여자 싫어해. 역시 좀비는 오한마로 쳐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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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서가 형. 야, 우리 할아버지 씨발 헐크호건이다. 다 죽여버릴 거야. 자, 모닝커피 하나. 후레쉬가 없으니까 확실히 어둡구나. 야, 누가 보면 이거 록맨 신작인 줄 알겠다. 그래, 신작 맞습니다. 록맨 신작입니다. 자, 역시 도키.
Has to be a way out.
좀비로 물든 세상에 록맨이 왔다.
What the hell? Shit. There's no way out. They bombed it shut.
이제 록맨 버스터를 못 쓸 뿐, 록맨 버스터는 Nightmare 모드를 깨야지만 어, 록맨 버스터를 줍니다. 굉장히 강력한 무기지. 거기다 원거리 무기. 태권브이가 마징가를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이유, 바로
Gotta get back to the diner.
마징가 제트가 원거리 무기를 쓸 수 있기 때문이지. 가까이 가기도 전에 다 죽여버릴 거야. 핵폭탄, 핵폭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데? 그리고 핵폭탄을 만드는 재료가 또 굉장히 많이 필요할걸? Nightmare를 깨야지 록맨 버스터를 줘.
Oh. Oh, shit. Oh, God. No, no, no. Holy crap, man.
녹방 아니에요, 니마. 넌 어제 방송을 처음, 처음부터 끝까지 못 봤구나. 어제 끝에 어떻게 됐는지. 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여기는 이제 동영상이라서 그런가 봐. 드디어 시작이구나. 야, 오늘은 초딩 들어오면 안 된다. 오늘은 못 들어오게 놨어. 그러니까 처음에 게임을 만들 때 싱글 플레이어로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중간에 게임 중간에 못 바꾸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서 중간에 초딩 한 명 들어왔는데 걔가 걔 미션하고 꼬이고 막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막 세 시간으로 막 줄고 스토리 다 막 건너뛰고 내 목소리는 언제부터 섹시했냐고. 이거 다 기술적인 문제예요. 이거 다 기술적인 겁니다. 중점이 부족하면 중점을 만들어, 만들면 돼요.
나 주위 남자친구인데 니 와 자꾸 전화하는데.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모든 게 다 기술적인, 다 이게, 이게 있는 거야. 테크놀로지가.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계란이 왔어요. 다 모든 게, 모든 목소리가 다 가능합니다.
I gotta get back to the others.
여기서 나가자 이제. 어, 엘비를 누르면 스프린트 빨리 뛸 수 있지? 정말 많은 나의 팬들이 있군. 이 사람들을 다 홍방신도로. 야, 이 헌금이 얼마야 이러면? 십분의 일도 필요 없다. 니네가 가진 백분의 일만 줘. 다 죽일 거야. 음, 그 다음 음을 모르겠다. 이런 젠장. 음, 정말 많은 신도가 있군. 홍방장, 홍방장. 음, 음, 그래 그래. 정말 많은 신도들이 있어. 역시 음을 모르는군. 아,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 이거 지금 도저히 이거 집중이 안 되고 있어 지금. 아이, 참, 우리 아버지 헐크호간이라니까. 아, 우리 할아버지가 헐크호간이었지 참. 먹을 거 없나? 아, 절로 가.
How am I gonna get back to the diner?
음, 정말 많은 신도들이 있군. 야, 세상에. 정말 많구만. 여기서 연설을 한번 해줘야지. 자, 홍방신교로 오십시오. 이 수많은 홍방교도를 봐라. 이게 잠재적인 가치거든. 이 잠재 고객이 이렇게나 많은데 역시 둔기무기야.
다 죽여버리겠어. 너네 게임 소리 잘 들리냐? 자, 이제 콤보를 쓸 수가 있죠. 역시 음을 몰라. 이런 젠장. 자, 빨리 건너와라 친구들이여. 자, 자, 저 어리버리한 새끼들, 저 바보들, 빨리 오란 말이다. 자, 혼자 남은 자네에게 선물을 주지.
Almost there.
거의 다 왔어. 아까 그 미션에서 이제 그 점심 먹을 수 있는 그 카페로 가라고 했잖아.
Oh, thank God.
어, 제일 먼저 일어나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겠어. 자, 너야. 자, 가자 롱맨.
Uh, Rhonda, let me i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 복장이 안 좋은 게 뛰어다닐 때 그
Jesus Christ, what the hell was that? Like, we don't have enough problems already.
뭐 징징징 이런 소리 나잖아.
You okay, Nick?
Hi, Annie.
Thought you guys were goners. You find anything? Maybe some food or a gun?
Found this out there. It might be useful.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I gotta get out of here, man.
You got a family to get back to?
부탁드립니다.
Parents?
이 이른 아침에 이 수많은
Don't have any.
Me neither.
신도들이 모여서 방송을 보고 있는데
Yeah, sometimes you're better off that way.
Say your last dose?
좀브렉스다.
We're almost out of everything.
Ah, you know, if your kind had just got Zombrex chipped like responsible citizens, we might not be in this mess.
좀브렉스를 만들 기술력이면
Those people are tracked by G P S. They're prisoners.
그거 치료제도 만들 수 있지 않나?
They're following the law. Those G P S chips have Zombrex in them.
지금 세월이 얼만큼 지났는데
They keep infected people from turning zombie.
Oh, really? Must not have worked too well. Look outside.
Ugh, you illegals are nothing but trouble.
Will you bitches shut up? They're gonna hear us.
얘네들이 이 도시에 갇힌 거지.
You know, why don't you calm the hell down, asshole? As long as they're outside, we got nothing to worry about. No, no, turn it off, turn it off.
God, no! I don't want to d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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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other, it'll be all right, okay? Okay, I'm not gonna let anything happen to you.
Oh, Peter, I'm so scared.
무섭다고 하지?
Oh my God. Look at that one. It's like it knows something about when it was alive.
We are all going to die!
No, Mother, no, don't go out
와, 어떻게 저길 나갈 생각을 했을까?
Hey, man,
아니, 나가더라도 뒷문으로 나가고, 나가거나 해야 되는데 생각이 없나?
Jesus!
Okay, everybody, get ready to run.
I mean, where the hell are we gonna go?
My garage in Ingleton. The walls are thick. It'll buy us some time to think. Maybe the T V will work.
음, 좋은 아침이다.
If we have to get out of here, that's fine, but I'm not going to any garage.
어, 순댓국?
People are waiting for me.
크, 순댓국 좋지.
Girlie, you're better off with us.
Take my chances.
일단 복장 좀 바꾸고.
Nick, those zombies are gonna get in here any second.
복장 바꾸려면 첫 번째 사이드 미션을 깨야 돼.
We gotta do something.
There's nothing to fight them off with.
You're good at fixing things.
이제 어제 같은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싱글 플레이어를, 아, 싱글 플레이어로 저기
There's a lot of stuff around here.
Let me see if I can put something together.
막 방을 만들어 가지고 중간에 난입하는 양키가 없을 거야. 양키 또는 어, 그 중꺼들, 대만 애들.
Okay. Okay, think, Nick.
공징징장 홍방장야, 니가 홍방장야. 아, 나 중국 세계들 막 지금 노래 까면 정말 짜증나더라. 지난번에 그 식물들 좀비할 때도 막 일단 먼저 나갈 때 여기 어, 연애 사병, 사병아 고맙다.
Okay, everyone. We gotta leave through the back door. There's gotta be less zombies back there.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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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리세요. 길을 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갈 수 있도록 길을 내야 돼요. 자, 너도 너도 사이좋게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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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아줌마 안답니다. 놓아라 춘향아. 춘향아 놔라.
Come on, let's go!
너 따위들이 건들 남자가 아니란 말이다. 나는 콤보 다 갈아 마셔버리겠어. 껍질을 벗겨버리겠어. 나 레벨 오십이야. 나 홍방장이다. 다 죽여버릴 거야.
Okay, this is bad. Shit, look out, man! More of them! Ingleton's that way! We gotta lower that barrier!
기억이 났어. 음이 기억이 났다. 아, 잠깐만. 일단 이 차를 타고 가야 된단 말이지.
God!
Holy shit.
Get in the car! Get in the car!
가자. 엄마 차를 타고 가야 돼.
내가 또 운전하면 또 driving 홍. <laughs> 아하하하. 사람을 치는 맛이 바로 이것인가. 일단 고속도로로 나가야지. 아, 고속도로 나갈 필요가 없구나. 지금은 어, 당신 구해주겠어. 근데 지금 안 구해도 되는데. 어, 지금 안 구해도 되는 게, 아, 그래, 구할 필요가 없구나. 이거 구한다고 해서 엔딩이 틀려지거나 그렇진 않거든. 그 전작들처럼 엔딩이 틀려지지 않으니까 특히 남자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남자는 어 그냥 지나가고 여자는 구한다. 아, 저기서 점프대에서 점프를 했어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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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거의 다 왔어. 일단 처음 safety house로 가야 된단 말이지. 아, 아, 길을 잘못 들었네. 자, 어제 했던 곳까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중간에 방해만 없으면, 어제같이 양키의 방해만 없으면 낮이 밤으로 바뀌는 일도 없을 거고.
Oh, Christ. Let's go!
그리고 두 번째 들어왔던 애가 아예 챕터를 건너뛰고 튀어버렸지. 아, 나 얼마나 짜증나던지.
Oh, I didn't think we were gonna make it.
나 원래 기분 나빠도 휘파람 불어.
That whole city is screwed.
기분이 좋아서 휘파람 부는 게 아니라.
Well, we know it's the whole damn country.
Where are the police? Where's the army?
Should be safe in here for a while.
군대는 어딨지? 경찰은 어딨지? 에이, 나 김혜경이야. 다 죽여버릴 거야.
You better look around, make sure none of them are in here, okay? No more.
Hey, wait a minute. This guy, he's got one of those G P S Zombrex chips right there.
Hey! Those are supposed to dose infected people with Zombrex, keep them from turning. And if they do turn, it's supposed to track them. I mean, isn't that the whole point?
록맨 parts가 없어.
All clear.
로, 여기서 이제 오른손에 록맨 버스터를
This wasn't supposed to happen.
None of this was supposed to happen.
딱 끼면 이제 진정한 록맨이 되지.
We need some news.
선글라스 딱 벗고.
We need to find out what's going on out there and when help is coming.
선글라스보다는 visor를 만들어줘야 돼. 근데 좀비는 이 전에도 이제 존재를 했었지. 그 데드라이징 일 탄에 보면 이제 쇼핑몰을 점령하게 되고 이 편에도 쇼핑몰이잖아.
Damn it. T V's on the fritz again.
근데 삼 편에는 아예 지금 도시 전체가 지금 감염이 돼.
I'm gonna have to mess with those wires. Probably gonna take me a couple of hours, Nick. You might want to see if you can find Out there. But be careful.
도시라고 해봤자 맵이 뭐 넓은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도시의 일정, 그러니까 도시 전체가 지금 봉쇄된 상황이야. 그래서 안에 있는 생존자들은 밖으로 못 나가지. 그러니까 지상으로는 못 나가.
Hey, hey! Wait! Hello? Hello, please.
여보세요?
C- can you help? We're trapped in a bit.
Whoa, man, I can see your mouth moving, but I ain't hearing nothing.
What?
I can't hear you, man.
뭐야 이거, 뭐, 뭔 상품 소개하고 있다 지금.
Your mic is busted, dang it.
I can hear you.
야, 포지다 포지.
You can see me, right? Can you help?
어, 저기 핸드폰에 포지라고 적혀있네.
Are you a cop?
Am I a cop? Oh, that is a good one, man.
포시다 시.
I am a professional office sanitation management um, technician.
아, 포지 맞네.
Yeah, no, I just ran when that shit hit the fan, man. I holed up in some surveillance room. That zombie civil defense shit, the Z D C.
안 들리긴 뭐가 안 들려.
<laughs> Yeah, I found the body prop and the door open, so locked my ass in here straight up.
들리니까 저렇게 노가리 까는 거지.
The name's Jamie Flint. Nick. Yeah, I see your shirt there, cowboy. So here's the deal. I can't call no one but you.
Oh, man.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음,
But, you know, it ain't all bad. I got a bag of chips and a backup monitor.
원래 상품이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해준대.
I'm getting the hang of this civil defense system shit.
그 보통 이제, 어, 이 상품 소개를 하면 말입니다.
Looks pretty sick. Yo, just hang on to this thing, man.
그 여러분들 티비를 보시면 보통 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오만 구천구백 원 항상 구백, 구천구백 원이 붙는데, 그게 왜냐면 삼만 구천구백 원에서 백 원을 더 붙여버리면 사만 원대가 된단 말이야.
I won't call you back if I see anyone alive who needs help. Plus, maybe you can help me out with a couple of extra things if you are so inclined. So, listen, um, those illegals got some nice hideouts around town. There's one at the motel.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삼만 원대야.
Just north of you, and Ambrose is perfect for folks to wait this thing out.
바로 이 차이지. 정말 쓰잘데기 없지 않나?
Yeah, good place to store stuff, too.
그래서 구천구백 원을 붙이는 거야.
So you check it out, and I will call you later.
조금이라도 싸, 싸 보이게 이제 하려고. 어, Get Mission and Content Xbox One Console. 이게 뭔 얘긴지, 음, 나에게 좀, 아, smart glass? Smart glass 구입 안 했습니다, 저. Smart glass 한국에서 못 구하죠. 일단 첫 번째 side mission을 먼저 깨서, 아, 야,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이것만 들면 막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일단 무기는 있어야 되니까 빠루 하나 들고. 이거 뛰어다닐 때마다 소리가 난단 말이야, 짜증나게. 아, 그리고 후라시 하나 있어야 된다. 왜냐면 나중에 광선검을 만들기 위해서 후라시가 필요하고요. 이걸 두 개를 콤보를 해가지고, 잠깐만. 어, 광선, 어, 광, 광선 오한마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게 얼마나 센지 니, 니네 내가 보여주지. 아, 빠루하고 이게 오한마하고 그거하고 안 만들어도 되는구나. 광선검을 이렇게도 만들 수 있네. 여보세요.
Big, hot little elite.
Chick over by the Ingleton Motel.
뭐란 얘기야. 차가 있구나. 가자. 자, 일단 safety house로 먼저, safety house를 먼저 점령을 해야 돼. 잠깐 잠깐 그 전에 미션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비켜라 친구들. 아이 잠깐. 아 친구들?